문제죠. 콘덴서 문제는 많이 어려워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에스원을 닫았대요. 그럼 충전이 되겠죠. 얘를 열고 에스투를 닫고 충전된 게 나눠 갖는다는 거죠. 얘가 원래 충전됐을 때 갖고 있던 정전 에너지가 나눠지면서 작아졌을 거예요. 그러면 그 에너지 차이만큼 저항에서 소비됐을 거니까 그 에너지 차이를 계산하면 되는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. 맨 처음에 얼마만큼 충전이 되느냐 하면 여기 플러스 씨에이브이, 마이너스 씨에이브이만큼 충전이 되겠죠. 처음에 갖고 있는 에너지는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이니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근데 에스원을 열면은 고립이 되고 그걸 에스투로 닫으면서 이게 나눠지게 되잖아요. 이게 나눠질 때 이 색깔 표시를 하면은 두 개의 색깔이 같으니까 같은 전위차를 가지고 돼요. 그래서 그 전위차를 V prime이라 해보면은 씨에이브이 prime하고 씨비브이 prime을 더했을 때 씨에이브이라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이 V prime 값이 씨에이 더하기 씨비, 씨에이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어, 에스투를 닫고 나서 여기 양쪽에 저장되는 정전 에너지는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을 이용을 하면은 이분의 일 씨에이브이 prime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씨비 V prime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씨에이 더하기 씨비의 V prime의 제곱, 즉 이 씨에이 더하기 씨비 씨에이 제곱 V 제곱 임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이거 두 개 빼면은 이제 정답이 나와요. 빼면은 아마도 씨비만 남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씨에이 더하기 씨비 그 다음에 씨에이씨비 그렇죠. 형태인 육 번이 정답이다 라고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콘덴서 문제는 어, 전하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리고 전압을 어떻게 판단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되니까 오늘은 어, 색깔 표시를 안 돼, 색깔 표시하면서 그리고 스위치 계속 다시 그리면서 판단해 볼 수 있어야 돼요.